안녕하세요 여러분, 철물박사TV의 철물가이드 메탈팬더입니다. 오늘은 이제 전선을 이제 벽에다 고정할 때 사용하는 케이블 타이 마운트라는 이렇게 생긴 제품들이 있거든요. 네, 오늘은 이 제품들을 어떻게 사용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선을 이제 벽 쪽에다가 고정을 해줄 때 대부분 이제 전선 몰딩으로 이제 작업을 많이 하실 것 같은데, 좀 전선 몰딩보다 조금은 더 간단하게 사용할 수 있는 물건들이거든요. 이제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어요. 여기 보시면 나사로 사용하는 거하고 이렇게 양면 테이프를 이용해서 붙이는 방식, 이렇게 두 가지가 있거든요. 자, 그럼 제가 지금부터 이 제품들을 한 개씩 한번 직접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 나무판에다가 제가 한번 그 전선을 고정하는 작업을 해볼 건데요. 이 나무판이 벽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전선 고정하는 이 부속을 설치해 줄 곳에다가 나사로 이 부속을 고정을 해주세요. 지금은 여기가 이제 나무에다가 제가 하기 때문에 이제 일반적인 목재용 나사 갖고 고정을 하고 있는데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그 시공을 하는 데가 뭐 벽이 콘크리트면은 콘크리트용으로 이제 칼블럭이랑 나사를 따로 사용을 하시던가, 석고보드면은 앙카 같은 제품들을 따로 사용을 해주셔야 될 거예요. 상황에 맞게 나사를 맞는 걸로 써주시면 되고요. 자, 계속 설치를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고정을 해주시고요. 자, 케이블 타이를 미리 이렇게 끼워 놓아 주세요. 자, 이렇게 끼워 놓으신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이제 고정할 전선을 위에다가 갖다 놓으시고 케이블 타이를 쭉 당겨서 고정해 주시면 됩니다. 벽에다가 이제 나사를 박을 수 있는 상황에서는 이런 식으로 전선을 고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방금 전까지는 이제 나사로 고정하는 방식을 한번 알아봤고요. 지금부터는 양면 테이프로 붙여서 고정하는 방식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여러분들은 이 붙이는 방식에 좀 더 관심이 있으실 거예요. 방이 됐든 아니면 거실이 됐든 벽에다가 구멍을 뚫는다는 게 좀 그렇게 썩 내키지 않는 상황인 경우가 많다 보니까 여러분들도 이 물건을 조금 더 유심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뒤에 보면은 양면 테이프 이형지가 붙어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붙이고자 하는 위치에 전선이 지나갈 자리에다가 이런 식으로 붙여주세요. 자, 마찬가지로 케이블 타이를 이 아래쪽으로 통과해서 하나씩 끼워 놓으시면은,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고정할 전선을 딱 얹어주신 상태에서 케이블 타이를 하나씩 조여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주시면은 자, 간단하게 고정이 완료가 됩니다. 예, 이걸 벽이라고 생각해도 전선이 단단하게 고정된 걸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예, 오늘 이렇게 이제 벽에다가 전선을 고정할 때 사용하는 케이블 타이 마운트라는 제품을 한번 소개해 드려 봤는데요. 여러분들도 이제 벽에 전선 고정할 일이 있으면은 오늘 영상에서 봤던 두 가지 제품 중에서 마음에 드시는 물건으로 하나 사용을 해보시면 전선 고정을 좀 더 쉽고 깔끔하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간단히 이쯤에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저는 다음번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